천구백사 년 철도의 우연한 입지가 만들어낸 도시 대전. 대전역이 세워진 후 일본인들의 이민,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시작된 타지역민의 이주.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인구가 증가하며 새로운 질서 위에 건설된 근대도시 대전은 그렇게 탄생했습니다. 신생도시 대전은 철도교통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며 천구백삼십이 년 충남도청을 대전으로 이전, 충청 최대 도시로 도약하게 됩니다. 대전 천변의 황무지에서 도시가 건설되기 시작한 지 불과 한 세대만의 일이었습니다. 이후 대전은 다시 많은 개척자들을 받아들였습니다. 도전적인 이민자들 속에서 대전의 신흥 유지들이 탄생했고, 그들은 대대전 건설을 위한 대전 최초의 도시계획을 수립하고 대전천 서편을 대전의 신도시로 개발해 나갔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대전은 드디어 부로 승격, 지금의 대전광역시의 위상과 역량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광복과 육이오란 격변을 거치며 도시는 재탄생하게 됩니다. 피난 수도였던 대전에는 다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그 어느 곳보다 빠르게 도시를 재건했습니다. 이북 피난민들의 노력으로 중앙시장이 영호남의 도매시장 역할을 했고, 전후 대전에 정착한 지식인 예술가들은 대전의 문화를 한층 풍성하게 했습니다. 중도 대전, 그때부터 대전은 그렇게 불렸습니다. 대전은 그 뒤로도 이주와 개척의 역사를 이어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대덕연구단지 조성에 이어 이천 년대 초 대덕 테크노밸리 건설은 한국 최고의 두뇌들을 대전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대덕연구단지는 아이티와 원자력, 인재 양성 등에 있어 괄목할 성과를 올렸습니다. 출범 당시 사백 달러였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오십 년 뒤 삼만 달러가 되는데 대덕의 과학기술은 큰 역할을 합니다. 이제는 우주, 핵융합, 양자 컴퓨터 등 과학의 최전선에서 세계 최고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 년대 자운대의 군인들과 정부 대전청사 공무원들의 이주는 대전을 대한민국 중심 도시로 비약하게 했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서도 방위사업청 이전, 혁신도시 선정, 국가산업단지 조성 등 변화의 물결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전은 초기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들며 한국의 melting pot이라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다양성과 첨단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대전은 대한민국이 지 투 국가로 자리매김하는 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개척자들이 모여 미래를 만들어가는 젊은 도시. 나는 대전 시민입니다.